자, 41번 봅시다. 금속 전선관 공사에서 사용되는 후광 전선관 규격이 아닌 것. 자, 외워야 되지만 답이 일단 라입니다. 자, 후광 전선관의 규격은 지난번에도 시험에 나왔죠. 짝수로 한다. 그리고 안지름의 짝수를 쓴다라고 하는 것. 두 번째로 종류를 하면 16, 22, 28, 36, 42, 54, 70, 82, 92, 104. 총 10종이 있습니다. 단위는 미리, 미리가 되겠네요. 그죠? 뭐 외우는 수밖에. 42번 갑니다. 금속관 공사를 노출로 시공할 때 직각으로 구부려지는 곳에는 어떤 배선기구를 사용하느냐? 라에 유니버설 엘보를 쓰죠. 가를 보면 유니언 커플링 있죠. 얘는 금속관 상호 접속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의 아울렛 박스는, 그죠? 뭐 전등기구라든지 혹은 뭐 콘센트에 접속함이지요. 벽이나 천정에 붙이는 금속재 박스, 사각 박스, 팔각 박스. 자, 다의 픽스처 하키는 무거운 기구 등을 부착할 때 사용하는 박스입니다. 박스. 그죠? 자, 43번. 일반적으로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해야 할 곳은, 답은 다이고요. 더 잘 나오는 게 가나 라가 설치 과전류 차단기 설치 제외 장소라고 더 많이 나오면 더 많이 나와. 더 많이 나옵니다. 얘를 외워놓아야 됩니다. 얘를. 넘어갑시다. 44번. 다음 중 금속 전선관 부속품이 아닌 것. 라를 보면 앵글 커넥터는 가요 전선관 접속용입니다. 가요 전선관 아시죠? 구부림이 있는 거, 구부림이 있는 거. 있는 거. 45번.
단상 이선식 옥내 배전반 회로에서 접지측 전선의 색깔로 옳은 것은 답이 라입니다. 접지측은 백색이나 또는 회색을 쓴다. 그래서 우리는 외워야 될 게 삼상의 R, S, T, N, 뭐 A, B, C라고 하는 색깔을 알고 있어요. A는 흑색, B는 적색, C는 청색, N은 백색 또는 회색을 씁니다. 단상은 얘하고 얘, 얘하고 얘, 그죠? 그죠? 그런 거니까. 이 색깔을 외워두셔야 되겠네. 46번 갑시다. 지압 옥내 분기회로에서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는 경우 원칙적으로 분기점에서 몇 메타? 자, 간선 이렇게 있고 분기선, 분기선, 분기선이죠. 원칙적으로 여기로부터 3m 이내에 과전류 차단기를 써야 됩니다. 여기 부하나 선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답은 3m 이내 가번이시더라. 문제 47번 자주 나오는 거. 가스 차단기에 사용되는 SF6 가스의 성질이 아닌 거. 자, 가 보면 일단 답은 라입니다. 라인데 다른 것도 외워야 되니까. 가, 같은 압력에서 공기의 2.5에서 3.5배 절연 내력이 있다. 보통 절연 내력이 공기의 2에서 3배다 이런 말합니다. 절연 내력이 공기에. 나의 무색, 무취, 무해. 있는지도 모릅니다. 색깔도 냄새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착취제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새는 걸 알기 위해서. 다의 가스 압력은 뭐 이렇고, 라가 틀린 게 소호 능력은 공기의 2.5배 정도 낮다가 아니고 공기의 100에서 200배로 무진장 큽니다. 소호 능력이. 그죠? 그죠? 그리고 그래서 불활성 가스라고 부릅니다. 활성화가 낮아서 아크를 잘 흡수를 하기 때문에. 48번 봅시다. 48번. 옥내 배선에서 주로 사용하는 직선 접속 및 분기 접속은 어떤 것으로 사용하느냐? 나의 슬리브를 가지고 하죠. 그죠? 그죠? 보고 맙시다. 이런 것도. 49번. 물체의 두께 깊이 안지름 바깥지름 측정하는 것. 중비리 때 하는 거 아닙니까? 가의 버니어 캘리퍼스. 그죠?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생긴 거. 좀 그림 그리. <laughs> 이런 거. 가입니다. 가. 50번 넘어갑시다. 저압 가공 인입선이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되는 경우 높이는 얼마 이상이 되어야 되뇨? 답은 가의 3m죠. 그래서 우리는 얘 잘 나옵니다. 가공 인입선의 높이 외워둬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걸 한번 해볼까요? 이게 뭐 인입선이라 칩시다. 자, 일반 뭐 도로더라. 도로. 그러면 이 도로는 5m 이상이 돼야 됩니다. 1m 도로일 때. 그런데 3m로 되는 경우가 있더라. 얘는 교통지장 없고 기술상 부득이한 경우, 부득한 경우에 한해서 3m. 그 다음에 철도 있거든요. 철도. 궤도상 몇 메타? 6.5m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횡단보도교, 지금 나온 거. 횡단보도교 3m 이상이 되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기타는 4m 이상이면 되겠네. 그죠? 외워두셔야 합니다. 자주 나오는 거, 자주 나오는 거. 51번 볼까요? 380V 전기 세탁기 금속재 외암 접지공사는 몇 옴인가? 400V 미만의 저압이니까 제3종 접지공사네요. 100옴이야. 그죠? 문제 30번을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아까 정리했으니까. 52번 갑니다. 설계 하중 뭐 이렇고 전주의 길이가 7m인 지지물, 그러니까 전봇대가 7m다. 건조하는 경우 땅에 묻히는 근육 깊이로 옳은 것은, <clears throat> 자, 전봇대 높이가 15m 이하이더라.
그러면 그 길이에다가 6분의 1 곱한 것 이상으로 합니다. 15m를 넘더라. 그러니까 16보다 초과하더라. 그러면 2.5m 이상으로 묻으면 되더라. 지금은 몇 m입니까? 7m니까 6분의 1을 곱하면 1.17m 이상으로 묻어야 됩니다. 보기에 보니까 가에 1.2m가 있네요. 이 정도로 묻어야 하더라. 53번 갑시다. 60칸델라 점광으로부터 2m 떨어진 거리에 면과 30도 기울어졌다. 평면 위의 조도는, 자, 지난번에도 출제되는 거죠. 조도 E 럭스라고 하는 거. 자, 광원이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이 점의 조도, 빛이 이렇게 이렇게 거든. 이때 거리가 Rm이고 여기는 I 칸델라이고 이 점과 이 사이 각도가 세타이더라. 이때 조도는 위로 가는 수평면 조도라고 그랬습니다. EH. 수평면 조도. 일반적으로 평균 조도라고 부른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말하는 이 조도입니다. 그냥 조도가 얼마냐 할 때 수평면 조도라고. 이쪽으로 가는 걸 뭐 EN 법선 조도라고 그랬죠. 이쪽으로 가는 걸 EV 뭐 수직면 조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기를 EN은 R제곱의 I 럭스, EH는 R제곱의 I의 코사인 세타 럭스, EV는 I제곱의 I의 사인 세타의 럭스요 했죠. 지금 수평면 조도니 뭐니 말이 없죠? 예, 써야죠. 수평면 조도. 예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것은 이 식을 써라. 조도는 얼마입니까? 60칸델라. 거리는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2m. 각도는 얼마? 30도. 그죠? 그러면 약 얼마 나오냐 하면 약 13럭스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답이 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54번 갑니다.
한 개의 전등을 두 곳에서 전멸할 수 있는 배선으로 옳은 것은 3로 스위치 두 개지요. 그 가닥수가 중요한데 설명하기 좀 복잡하고 가라고 외웁시다. 이런 거. 그죠? 세 가닥, 세 가닥의 전원선에서 두 가닥. 그렇게 외우는 게 좋더라. 55번. 주로 저압 가공 전선로 또는 인입선에 사용되는 애자로 주로 angle base strap, strap bolt 일류 bind 외웁시다. 나의 저압 일류 애자이더라. 문제 56번. 다음 보기 중에 금속관, 애자, 합성 수지 및 케이블 공사가 모두 가능한 특수 장소를 옳게 나열한 게 가버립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2번에 부식성 가스가 있는데 4번에 불연성 먼지, 5번에 습기. 그래서 폭발이라든지 뭐 습기라든지 그런데 강합니다. 그래서 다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57번 갑시다. 저압 옥내 전로에서 전동기 정격 전류가 60A인 경우 전선의 허용 전류는 얼마 이상 해야 되느냐. 자, 지난번에도 했었죠. 자, 얘 간선, 얘들 뭐 분기선. 이때 여기에 뭐 히터 부하 있고 여기에 뭐 모타 있더라. 이때 이 간선의 뭐 허용 전류는 이것 이상이 돼야 된다. 히터는 그냥 다 더했죠. 그런데 모타는 계수 K에 더한 값을 해야 돼. 이 K는 1.1 있었고 1.25가 있었더라. 1.25는 얼마일 때 모타 전류의 합이 50A 이하일 때, 1.1은 50A 초과일 때 쓴다. 지금 문제에 정격 전류가 전동기의 정격 전류가 60이더라. 그러면 뭐 50을 넘었죠. 51 이상이 돼. 1.1을 곱해. 그래서 60에 1.1 하면 66A 이상을 가지는 허용 전류의 간선을 선택해서 설계해라. 이런 말이죠. 안 그러면 열에 약해지더라. 안 좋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답은 가번이 되시겠네.
58번. 전선의 공칭 단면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다를 봅시다. 다를 보면 전선의 설계 단면적과 다릅니다. 달라. 공칭 단면적이란 말, 공칭이란 말은 이름이에요. 이름으로 한 규격을 말합니다. 실제 단면적하고는 다릅니다. 달라. 그죠? 이름 규격이더라. 그죠? 그래서 그 말이 잘못되었다. 59번. 하얀 광속으로 직접 작업면에 직사하고 상부 방향으로 향한 빛이 천장과 상부 벽을 부분적으로 반사하여 작업면의 조도를 증가시키는 게 나의 반직접 조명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조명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직접이 있습니다. 직접은, 자, 우리가 직접은 얘가 반사가시인데 불투명합니다. 90에서 100%의 빛이 밑으로 가고 위에는 얼마 안 간대. 위에는 제로나 혹은 10% 산란된 빛밖에 안 갑니다. 이것을 직접. 반직접 있습니다. 이때 얘는 반투명 반사가스더라. 그럼 얘는 밑으로 뭐 40에서 네. 그러니까 밑으로 많이 가고 위에는 조금만 간다. 얘보다는 조금 더 갑니다. 세 번째로 전반 확산. 얘는 실내에, 그러니까 얘 글로브는 램프가 있고 그냥 투명 유리로 둘러싸는 거. 투명 유리로. 그러면 위로도 많이 가고 밑으로도 많이 가고 옆으로도 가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부 다 골고루 밝은 게 전반 확산. 네 번째, 반간접. 반간접은 위로 많이 갑니다. 많이 가. 반간접은 생긴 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램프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스를 탄다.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게 반투명으로 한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만 가고 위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천정이나 벽 맞고 반사된 것이 이제 작업면으로 온다, 이죠.
다섯 번째로 간접 이래 되는데 얘가 아예 불투명, 불투명. 상부로 가는 게 90에서 100% 이상입니다. 하부로 가는 게 0에서 10%밖에 안 갑니다. 거의 천장이나 벽 맞고 반사된 게 작업면으로 오더라. 이렇게. 그죠? 그래서 문제를 다시 보면 하향 광속으로 직접 작업면 직사하고 상부 방향으로 향한 빛이 천장 상부 벽 부분을 반사하여 조도를 합니다. 그게 반직접이더라. 반직접. 반직접. 그죠? 자, 60번 봅니다. 코드 상호간 또는 캡타이어 케이블 상호간을 접속하는 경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나의 코드 접속기. 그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법규성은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좋습니다. 그 요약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러면 일이 많아지고 너무 힘들어진다. 너무 힘들어진다. 그죠?